점 A는 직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위의 점이에요. 이 A점에서 X축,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고요. 구해야 되는 것은 점 A의 X좌표. 자, 구해야 되는 것을 A라고 둘게요. 그 Y좌표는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X자리에 대입하면 구할 수 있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삼이 Y좌표. 힌트가 하나 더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이씨에이는 넓이 비가 삼 대 이다. 삼각형은 직각이고 이게 평행이기 때문에 에이에이 닮음이에요. 닮은 도형의 넓이 비가 삼 대 이면 길이 비는 대응하는 변의 비는 루트 삼 대 루트 이가 되죠. 자, 각각의 길이를 A가 들어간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. X좌표가 A이기 때문에 오비 길이가 A, D점은 이 직선의 Y절편, X에 무엇을 대입하면 Y가 영이 될까? X에 육을 대입하게 되면 Y가 영이 되죠. D좌표가 육이에요. 그러면 육에서 A를 뺀 것이 비디 길이. 대응하는 한 변의 쌍을 찾았어요. 이 씨에이와 비디가 대응하는 변인데 그 길이가 하나는 A고 하나는 육 마이너스 A예요. A 대 육 마이너스 A. 어, 긴 변부터 할까요? 육 마이너스 A 대 A는 루트 삼 대 루트 이다. 이렇게 길이 비로 풀면 일 차 방정식으로 풀 수 있어요. 루트 삼 에이는 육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 A는 육 루트 이, A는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육 루트 이를 유리화하면 돼요. 삼 마이너스 이 분모는 일이고 육 루트 이 분자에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곱해진 것. 분배하면 육 루트 육 마이너스 십이.